삼각형의 넓이를 헤론의 공식으로 구할 수 있다. 사공간 수학. 자, 그림에서와 같이 이렇게 삼각형이 하나 주어졌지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뭘 할 수 있냐면 아까 말한 대로 세변의 길이 A, B, C가 주어진 거예요. 그러면 뭘 이용해서 헤론의 공식을 이용해서 우리는 뭘 구할 수 있다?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수 있다. 이거죠. 그럼 한번 가볼까요? 어떻게 나오는지. 자, 결론부터 해볼게요. S는 넓이는 루트 좀 길죠. S 곱하기 S 마이너스 A, S 마이너스 B, S 마이너스 C 이렇게 하면 넓이가 끝이에요. 근데 여기서 궁금한 게 있죠? 단 조그마한 S 어떻게 구하죠? 세 변을 더해서 A 플러스 B 플러스 C 이로 나눈다. 요게 조그만 요 S가 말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증명 과정을 학원에서 구체적으로 해줄 건데 제일 간단하게 이렇게 증명할 수 있어요. 보세요. S는 우리 삼각형 넓이 구할 때 이거 알죠? 이분의 일 비씨 사인을 이용해서, 그쵸? 우리는 A를 이용해 볼게요. 사인 A를 이용해서 한번 구해 볼게요. 그러면 이분의 일 비씨 맞죠? 자, sin A는 이렇게 바꿀 수 있죠. 루트 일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A로. 그죠? 음. 이 과정을 싹 풀면 우리는 마지막에 이런 걸 얻을 수 있어요. 사분의 일 루트, 좀 길어요. 상당히 길죠. A 플러스 B 플러스 C 곱하기 마이너스 A 플러스 B 플러스 C 곱하기 A 마이너스 B 플러스 C, 감 오시죠? 곱하기 A 플러스 B 마이너스 C 이렇게 돼요. 이때 우리가 해줄 게 있어요. 뭘 해줄 거냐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를 이로 나누는 것을요, small s라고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놓고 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이에스가 되겠죠? 맞죠? 이 식을 요 식에다가 적용을 시키면 우리가 원하는 게 나오는 거예요. S가 사분의 일, 한 단계를 한번 쓴 다음 해줄게요. 이에스 곱하기 이 S 마이너스 A 곱하기 이 S 마이너스 B 곱하기 이 S 마이너스 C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얘가 이렇게 싹 들어가면, 그렇죠? 사분의 일이 들어가면 싹 바뀌죠. 뭘로 바뀌죠? 들어갈 때는 십육으로 들어가는 거죠. 제곱해서 십육분의 일이 들어간다는 거 잊지 막지 마세요. 그래서 이, 이, 이가 몇 개 있죠? 여덟 개 있죠. 야, 야, 이가 팔에다가 이를 곱하면 십육이죠. 따라서 십육끼리 약분이 되니까 남는 것은 뭐죠? 그렇죠. 아까 우리가 공식 엑스 마이너스 에이, 엑스 마이너스 비, 엑스 마이너스 씨가 나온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오늘은 헤론의 공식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안녕.